네, 안녕하십니까. 청소합시다의 정과장입니다. 오늘 10월 10일 수요일이고요. 저는 한국의 나폴리 통영에 와 있습니다. 네, 통영. 아까 보셨죠? 바다 스멜. 근데 지금 뒷배경은 전혀 뭐 바다스럽지 않은 곳에 이제 차를 지금 세워뒀는데요. 오늘 진짜 중요한 일정을 마쳤습니다. 예. 썸네일을 보신 분들이라면 생각하셨겠죠. 네가 무슨 교육이야? <laughs> 예, 저도 그래 생각합니다. 예. 제가 무슨 교육 이렇게 생각하며 살았는데, 뭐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직접적으로 이제 전달 드릴 날이 오네요. 예. 이게 이제 인과관계를 정확히 해야 되는데, 뭐 제가 뭐 교육을 해야겠다 뭐 이렇게 된 게 아니고, 제가 아시는 사장님이 이제 통영에 계신데, 그 사장님이 이제 외창을 하시는 분이에요. 외창도 하고 유리창도 하시는데, 우리가 또 뭐 모두가 알다시피 이제 유리창만 하면 분명하게 이제 힘든 부분이 있다 보니까, 이제 이 사장님이 이제 제가 예전에 이제 사장님께 이제 말씀을 드릴 때 유리창 외에 이제 좀 늘릴 수 있는 품목 이제 항목들을 늘려야 된다, 종목을 늘려야 된다 말씀드렸었는데, 마침 이제 사장님이 냉장고 청소하고 이제 화장실 청소를 이제 저에게 와서 이제 한번 보고 싶다, 현장 같이 다니면서 좀 배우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근데 이제 통영에서 경산까지가 이제 거의 차로 한 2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, 대략. 그러면 왔다 갔다 5시간이란 말이에요. 그럼 화장실 한 번, 냉장고 한 번, 그럼 이틀 소요되고 뭐 기름값, 톨비 뭐 이런 비용이 꽤 든단 말이죠. 그리고 그 사장님이 이틀간 오면은 또 그만큼 또 자기 일을 못 하니까, 저도 문득 이제 생각을 하다가, 사장님이 이제 뭐 두 번 오실 거 제가 가겠다. 이게 또 우리가 현장에 가가지고 이제 뭔가 또 알려드린다는 게 이제 고객님들 계실 때 알려드리는 건 좀 쉽지가 않거든요, 사실. 그래서 사장님 댁에 제가 찾아가겠다. 그렇게 되면 이제 사장님 하루를 벌게 되지 않습니까? 이틀 할 거를 이제 하루 만에 끝낸다면은 그 하루를 또 온전히 자기 일로 이제 하시면 되니까, 일을 잡으시면 되니까, 그런 부분에서 이제 따져봤을 때 저에게 이제 소정의 금액을 주신다면 뭐 일당 주신다 생각하시고 불러주시면 제가 가겠다 해서 이제 제가 왔어요. 예. 그래서 저는 제가 <laughs> 처음으로 뭔가 비용을 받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전달 드렸어요.
참 기분이 좀 묘합니다. 예. 가끔 진짜 가끔 이제 유튜브를 보고 이제 교육 관련 문의하신 경우가 있긴 했는데, 저는 유리창 같은 경우에 사실 진짜 이제 이 외창이든 뭐 상가 유리창이든 절대 이제 짧은 교육으로 또 되긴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현장의 변수가 되게 많은 이제 종목이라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이제 가까이 있는 업체, 교육을 받으려면 가까이 있고 마케팅이 정말 잘 알려주는 업체, 이 두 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업체의 교육을 받으셔야 된다고 이제 말씀드리고, 항상 이제 저는 뭐 교육과는 뭐 교육이란 이런 것들과는 전혀 이제 무관한 인생을 살고 있고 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이번에 이렇게 사장님이 말씀 주시고 일단은 <laughs> 어떻게든 했어요. 했는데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이제 그 뭐 냉장고나 화장실 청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형화된 부분이 크기 때문에 뭐 어떠한 변수가 적은 종목이라 생각되어서 저도 이제 뭐 시험 삼아서 이제 이렇게 진행하게 됐어요. 예, 어쨌든 잘 마치고 이제 집에 돌아가기 전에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, 우리 사장님께서도 이제 뭐 말씀은 아주 뭐 도움이 됐다, 큰 도움이 됐다 하시는데, 과연 사장님이 실제로 막 큰 도움이 됐는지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진짜 한번 실제로 경험하시고 어떤 뭐 결과물에 대해서 좀 말씀을 주셨으면 좋겠어요. 예. 제가 오늘 느끼는 바로는, 야, 이거 진짜 누군가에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온전히 전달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구나. 예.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진짜 겸손해야겠다. 예. <laughs> 그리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정말 저로서는 정말 이제 뜻깊은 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. 예. 정과장 교육하다. <laughs> 참 제가 지금 생각해도 좀 낯섭니다. 예, 낯설고요. 어쨌든 오늘 하루도 이제 잘 마무리했고 계속해서, 아, 맞다. 제가 이제 어느 분이라고 이제 좀 말씀드리긴 어렵지만, 또 이제 제가 또 소통하시는 사장님 중에 또 외창을 또 정말 잘 치는 분이 계세요. 잘 치는 사장님께서 정말 그분은 외창을 정말 바쁘신 분인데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이제 외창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청소들에 눈이 가더라. 뭐 화장실, 냉장고, 뭐 소파, 매트리스 이런 부분들 고객님도 여쭤보시거든요. 그렇게 그런 말씀을 자, 외창 많이 하시는 사장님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느낄 때는 외창을 하시는 사장님들, 저는 지금 사실 외창을 좀 내려놨어요. 내려놨는데 외창을 하기 위해서 이제 고객님 댁에 방문하지 않습니까? 이거 자체가 저는 되게 큰 일을 하신 거라 생각하거든요. 이게 수많은 경쟁을 뚫고 거기 이제 집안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되게 큰 관문을 넘은 거기 때문에, 거기에서 이제 집안에서 연기할 수 있는 청소들을 연기하는 건 정말 저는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요. 예. 외창을 가서 집에서 할 수 있는 다른 청소들을 연기하는 것. 반대로 이제 제가 이제 부분 청소하면서 외창을 연기하는 이런 방식들 아주 이제 괜찮은 루트라고 생각을 해요. 어쨌든 예, 그렇습니다. 예, 뒤죽박죽인데 오늘도 제가 잘 끝내고요.
파이팅! 예, 기스 파이팅 한번 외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좀 몇 가지 주제를 지금 또 생각해 놨는데 뭐 좀 영상 올려야 될 텀 될 쯤에 한번 <laughs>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파이팅!